그리스 여행을 간다면 여기 꼭 가봐야 해요. 일 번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. 파르테논 신전에서 고대 그리스의 영광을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 번 산토리니 이하마을. 산토리니 이하마을에서 환상적인 석양 감상을 해봐요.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. 삼 번 미코노스. 미코노스 다들 아시죠? 이온 음료의 그곳. 그리고 핫한 비치 파티까지 즐기게 너무 많다고요. 사 번 델피. 신탁을 받던 아폴로 신전. 우리에게도 신탁이 있을 수도. 오 번 메테오라. 메테오라 하늘 위의 수도원이라 불리곳의 풍경은 경이로울 따름이죠. 육 번 크레타 섬. 크레타 섬에는 미노아 문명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그곳. 크노소스 궁전도 탐방해봐요. 칠 번 로도스. 로도스에서는 실제 중세 성벽 도시를 탐방할 수 있고 아름다운 해변까지 경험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. 여러분 마음에 드는 곳은 있으셨나요? 그리스 꼭 한번 가봐야겠죠? 더 좋은 곳을 추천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